안녕하십니까. 세상의 모든 게임을 리뷰하는 게임 매니아 이준석입니다. 브롤스타즈, 컴프야 등 많은 게임이 아니라 두세 개의 게임밖에 소개를 못 드린 것 같아서 오늘 재밌는 게임을 많이 할 수 있는 맥스게임스라는 곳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맥스게임스는요, MAX, 저는 많이 들어가봐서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맥스게임스라고 나온대요. 이걸 이렇게 클릭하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뭐가 많아요. 게임이 엄청 많습니다. 이게 주제도 다양합니다. 액션, 파이팅, 퍼즐, RPG, 스포츠, strategy, 그러니까 전략, 슈팅, 워, 전쟁, 맥스게임, 어드벤처 이렇게 있는데요. 오늘은 제가 가장 요즘 사람들이 잘 알고 있는 전쟁 시대를 알려드릴까 합니다. 일단 전쟁 시대 하겠습니다. 전쟁 시대 한번 재밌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게임을 클릭해 준 다음에 플레이를 눌러줍니다. 왜 나오지? 여러분 죄송합니다. 방송 사고가 있었군요. 그러면 이거는 오늘은 일단 전쟁시대는 다음에 하고요. 오늘은 잭 스미스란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은 이 게임을 잘 모르실 겁니다. 당연히 모르시겠죠. 이거 맥스게임즈도 모르셨을 수도 있어요. 아마 맥스게임즈 이건 컴퓨터로만 가능한 게임입니다. 아직 모바일로 나오지 않은 게임입니다. 일단 한번 처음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은 게임 매니아 2 준서니까 제이니까 일단 당연히 스킵해주고요. 스킵해주겠습니다. 이게 어떻게 하는 게임이냐면요, 여러분. 일단 이걸 써요. 이거 있잖아요. 이 오더 버튼을 이렇게 눌러줍니다. 그리고 여기 크래프트란 버튼이 있어요. 여기서 그 사람이 만들어 달라는, 예를 들면 얘는 아까 무기, 이 검을 만들어 달라고 했죠? 그리고 이 마우스 커서를 이렇게 아래로 이렇게 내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이 초록색 모양에 맞춰져 있으면 이걸 이렇게 마우스 커서로 쭉 내리시면 됩니다. 천천히 내리셔야 됩니다. 빨리 내리시면 안 돼요. 그리고 이거는 칼 손질을 하는 과정입니다. 이게 빛이 최대한 안 나는 곳이 없게 해줘야 되는 거고요. 있으면, 그리고 여기도 점수제가 있어요. 잘하면 점수를 잘 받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 한 98% 정도 나올 것 같고요. 이것도 이렇게 꽂습니다. 하나하나. 이게 잘 나오면 막 too bad, 봐봐요. 이렇게 too bad가 나오죠. 그럼 점수가 깎일 거예요. 지금 한 75점 정도 나올 것 같아요. 81점, hammering 99점. 아까 저희가 다졌던 게 hammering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일단 두 번째 돼지입니다. 이거 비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이거 chopper. 일단 저는 11레벨까지 갔지만 여러분에게 일단 알려드리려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넘치죠. 그러면 칼이 살짝 구부러져 있을 거예요. 어? 아, 좀 더 넘쳐야 됩니다. 그래. 그렇군. 아, 내일 게임은 그리고 모바일 게임입니다. 이걸 이렇게, 여기 이렇게 슉. 퍼펙트! 퍼펙트가 제일 좋은 거예요. 어썸. 어썸. 이게 한 99% 나오지 않을까? 99%의 hammering, 손질은 98%. 성공적입니다. 지금 돼지가 한 명 더 왔죠? 한 마리. 이걸 이렇게 눌러준 다음에 이 초록색 있죠? 이 초록색이 있으면 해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맥스 게임스에 들어가서, 그러니까 맥스 게임즈는 어떻게 들어가느냐? MAX G A A 아니 G A M E S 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뭐 Free Internet Games Max.com, maxgames.com 이런 게 나올 거예요.
네, 그런 게 나오시면 성공입니다. 오, 100 나왔어, 둘 다. 그리고 이거 시간이에요. 시간만큼 여기 나중에 이런 멋있는 물건들을 살 수 있는 재화 같은, 그러니까 브롤스타즈로 말하면 코인이라고 해야 되나? 그리고 이거는 맨 마지막에 지금 저희가 얘들의 이분들에게 무기를 줬잖아요. 이 무기를 줘서 전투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얘들이 무제한 체력이 아니라 여기 아래 있어요. 아래 있죠, 여기. 아래 있는 이 체력바가 다 딸면 쟤들도 무서워가지고 토끼입니다. 네. 그러면 안, 그래서 제가 쓴 건 아까 초퍼를 썼는데 나중에 다이아몬드도 쓰고 그럴 수도 있습니다. 다이아몬드를 하면 훨씬 더 쟤들이 토끼는 시간이 더 느려지겠죠? 자, 이건 광고고요. 두 번째는 화살을 만들 겁니다. 그리고 화살 만들고 이번 판 한 다음에 다음 판에 더 재밌는 게임 들어오겠습니다. 잭스미스 조회수가 좋은 100회가 넘으면 여러분이 추천하시는 모바일 게임 하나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하나를 일단 하고 있습니다. 새가 많네요. 새는 일단 기본적으로 생각하시는 게, 멀티태스크가 뭐냐면요. 영어를 좀 하는데, 동시에 두 가지를 같이 하는 겁니다. 이걸 누르면, 백을 누르면, 저는 안 하는데, 저는 하나하나씩 하는 스타일이에요. 하나 하기도 귀찮은데, 지금. 이렇게 하면 개판인 거고요. 이걸 이렇게 스트레칭 해줘야 됩니다. 저희도 아침에 스트레칭 풀죠. 그건 다른 겁니다. 일단 이것도 아까 그 무기 꽂은 거랑 비슷해요. 이렇게 꽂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이건 한 98, 이건 99 나오려나? 뭐야, 왜 다 개판으로 나왔어? 90 넘는 것도 힘들어요. 잘하는 겁니다. 아, 뭐 죄송합니다. 일단은 브론즈로 롤 브론즈 아닙니다. 지금 롤 브론즈가 아니라 이걸 이렇게 커서로 이렇게 내려주시면 되고, 이렇게 스트레칭 해주셔야 합니다. 아까 그 다지는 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 이거 대머리였구나. 탈모 죄송합니다.
좀 이상한 소리가 들릴 수도 있습니다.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여러분, 이 게임이 재밌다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게임 굉장히 재밌는 게임이에요. 맥스게임스, 그리고 이따가 맥스게임스 즐기는 꿀팁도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맥스게임스 들어오시면 최소한 두세 시간은 붙잡고 있습니다. 진짜예요. 어? 아, 손이 미끄러졌는데? 아, 망했다. 한 70% 나오겠다. 68? 얘 지금 화나죠? 이렇게 해서 타임 보너스를 받았고요. 마지막 전투하러 가봅시다. 네, 지금 다시 왔습니다. 마지막 전투하러 왔고요. 이 초록색이 끝나면 가는 겁니다. 이 초록색이 끝나면. 그리고 이렇게 이 마우스 커서로 얘들이 주는 유물을 다 먹어주면 되고요. 이것은 체력바입니다. 얘들 체력바는 이거고요. 저 지금 급하게 켰습니다. 체력이 별로 없죠? 체력이 없으면 얘 돼지 저렇게 토끼죠, 저거. 돼지가 저렇게 또 킵니다. 그러면 보물 받을 때 왔습니다. 지금 보물 받으러 왔고요. 우후! 이겼다! 퀴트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잭스미스란 게임을 해봤습니다. 잭스미스란 게임은 제가 100점 만점에 89점을 드리고 싶습니다. 89점을 든 이유는 제가 다음 영상 때 알려드리고요. 자, 그리고 재밌는 꿀팁, 랜덤 게임이라는 게 있습니다. 랜덤 게임 누르시면 랜덤 말고 무작위라는 거죠. 자기가 원하는 게임 나올 수도 있고, 싫어하는 게임이 나올 수도 있고, 아무 게임이 나올 수 있어요. 오늘의 랜덤 게임, 그러니까 오늘의 랜덤 게임은 지금 저 플레이 롤리 폴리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꾹꾹 부탁드리고요. 알람 설정도 딸랑딸랑 해주십시오. 그리고 구독자가 지금 6명이 됐거든요. 6명이 돼서 굉장히 기분이 좋고, 아무튼 다음 주제는 이겁니다. 자, 뭔지 잠깐만요. 다음 주제는 이것입니다. 로드 모바일 제국의 전쟁. 자, 로드 모바일 제국의 전쟁은 대표적인 양산형 게임으로 알고 있는데요. 양산형 게임 아니면 댓글 달아주셔서 하긴 합니다. 지금 땡땡님이 지금 1점, 1점, 막 1점을 준 게임입니다. 자, 이렇게 재미가 없기로 소문난 이 레전드 뭐지? 저도 모르겠네요. 로드 모바일, 그래 레전드는 없구나. 로드 모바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드 모바일 재밌을 것 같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십시오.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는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십시오. 안녕.